제가 제주외고를 나왔는데 제가 외고를 간 이유가 급식이 맛있어서였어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제가 오늘은 집 근처에 한식 뷔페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또 약간 집밥 감성을 느끼고자 찾아와 봤는데요. 제가 오늘 접시 다섯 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총 오 인분을 한번 한식 뷔페를 즐겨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시죠. 이걸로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부터 해야지. 계란 많이. 아, 내가 또 제육볶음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좀 뜨고 적당히 뜨고 이쁘게 담을 거예요, 여러분. 시금치, 오이, 소박이, 계란말이 한판 완성. 약간 학생처럼 먹어볼까? 오, 근데 진짜 급식 받는 기분이다. 아, 어, 이거 콩나물국 왜 이렇게 맛있어? 어, 시원해. 잘 먹겠습니다. 일단 제육 쌈밥을 한번 먹어야지. 제육도 올리고 김치도 올리고. 음. 여러분, 요즘 백반집 가도 팔천 원 이런데 이게 육천 원이야. 계란찜. 저처럼 혼자 사시는 분들은 맨날 거의 진짜 나가서 먹거나 아니면 약속해서 먹거나 배달시켜 먹거나 이러죠. 솔직히 요리해 먹기 너무 힘들잖아요. 일까지 하고 요리까지 하고 치우기까지 하려면 너무 얼마나 힘든데 이런 곳이 집 앞에 생겼다는 게 저는 너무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딱 그 추억의 제육볶음 맛. 음! 진짜 집밥 먹는 기분이다. 엄마. 음, 똥이 너무 맛있어. 음, 행복해. 아, 포인트는 이거예요. 저 김치 콩나물국 이런 거 좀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엄청 시원해요.
아, 제가 솔직히 중학교 때는 급식 맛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이게 제가 제주외고를 나왔는데 제가 외고를 간 이유가 급식이 맛있어서였어요. 진짜로. 이거 먹고 세미님 떠온 거랑 비교해봐야지. 세미님이 뜨는 한식 뷔페 한 그릇 먹기.
아, 저라면 이렇게 먹겠다.
어.
가짓수가 너무 많아서 조금씩 먹어도 너무 많아서 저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나름 잘 뽑았네요. 아, 콩도 있었네? 소시지를 좋아하시네.
어, 이 정도면 많지 않아.
음, 어? 아, 한 그릇 뚝딱. 나 근데 나 이거 먹고 진짜 간이 기절 나온다. 제가 비교하려고 이 그릇을 하나 더 이용해서 세미님이 떠온 거와 제가 떠온 걸 비교해봤습니다. 제육덮밥을 만들어 버리겠어. 이거 여기서 뜨세요. 본인이 평소에 먹는 것처럼. 난 이 정도.
이게 확실히 뜨는 속도부터가 다르네.
아, 확실하지. 사장님 맨날 반찬이 바뀌어요?
네.
아, 여기 <laughs> 출근해도 되겠는데?
자주
오, 세 가지 버전.
좋다.
응. 유미 특징. 일단 보이는 거 다 넣음.
아, 상추로 약간 뻥튀기 했네. 많아 보이게.
어. 여기가 비어있는데 상추를 딱 가려놨어요. 그리고 저는 딱 그냥 제 먹을 것만. 약간 탄수화물 파, 단백질 파. 그리고 세미님은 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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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딱 이렇게 놔두니까 세 명의 스타일이 다 다르다.
취향이나 이런 건.
음. 이거 식사하세요. 나 세민이 거부터 해치워볼까?
아, 근데 이거 뭔가 되게 좋다. 내가 먹고 싶은 걸 누가 대신 먹어주는 게.
대리만족? 진정한 대리만족? 음. 아, 내일은 뭐 나올까? 학교 다닐 때 항상 야, 내일 급식 뭐지? 막 이런 걸로 진짜 설렜었는데. 아, 오늘 급식 뭐지?
옛날에 그건 있었는데 급식표.
응. 맛있는 거 있는 날 진짜 기대돼.
어, 군대에도 있어요. 그래갖고 이번 주 거를 잘라가지고 전투모 안에다 넣고 다녀요.
응.
선임들이 물어보면 바로 말해줘야 되는.
음. 자율배식이에요?
취상병분들이 떠줘요.
아, 진짜?
어때요, 양이?
약간 유치원? 급식?
칠십 원?
음.
충분히 배부를 것 같은데.
에휴. 약간 유치원?
밥이 왜 이렇게 좋지? 국물 국. 국 두 개, 두 개 달라 해.
뭔가 저는 쩔은 콩나물국으로 해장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약간 맑은 거? 아, 약간 뭐래? 라이트한 느낌. 저는 원래 이런 콩나물국, 김칫국 이런 거 싫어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가벼운 국들이 좋아지더라고. 옛날에 진짜 막 엄청 진한 지게 이런 지게? <laughs> 찌개. 어, 너무 좋다. 배달은 시키면은 제육만 오지 뭐 이런 이런 게 안 오잖아. 근데 이런 데 오면 반찬들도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한식을 좋아하거든요. 진짜 한국만 하는 데가 어딨어. 다른 나라 가봐도 반찬 주는 데가 어딨어. 반찬이 너무 좋아. 전라도 갔을 때 그냥 일반 식당만 가도 거의 한정식만 그냥 반찬 나와서 와, 여긴 내, 내 도시다 약간 이런 느낌. 먹고 계란말 하나 딱. 밥이 조금 남았네? 이러면 또 고기를 들어가야죠.
아, 밸런스 맞추는 거예요?
음. 아, 다시 도르마무. 음, 뭔가 딱 근데 잘 떠온 것 같다. 제가 요즘 게장에 꽂혀가지고 인터넷에서 주문하려고 하는데 혹시 맛있는 곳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간장게장. 간장게장이 너무 먹고 싶어요. 오, 잘 먹는데.
아, 이거 상추가 맛, 맛있는데.
상추 들어요? 상추 들어가는 게 맛있, 맛있으니까 맛있는 거 아니야? 들어보니까 요즘 맨날 집에 있으면 뭐 라면만 드신다던데. 어, 갑자기 라면 땡긴다. 근데 제가 요즘 너무 스케줄이 좀 막 갑자기 많아져서 이제 라면 끓여 먹을 힘도 없는데 라면 먹고 갈래? 그냥 넌 끓이기만 하고 가면 돼. 먹는 건 내가 할게.
끝나서
딱 한 다섯 명 거 계산하고 나갈 겁니다. 아, 진짜 깨끗하게 잘 먹었다.
어우, 잘 먹다. 야, 탈탈 털었어. 아, 안 배부르다. 네, 이렇게 오늘 여기 부천 삼정동에 있는 아주식당이라는 새로 생긴 한식 뷔페에서 제가 오랜만에 집밥 감성을 느끼려고 왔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급식판에 먹으니까 또 학생이 된 <laughs> 기분도 있고 이렇게 한식 뷔페라는 것 자체가 정말 오랜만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육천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으니 여러분도 여기가 보이신다면 한 번쯤 방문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뉴메뉴까지 해서 다섯 판 정도 먹은 것 같으니까 다섯 명 인분으로 계산을 하고 나갈 거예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아니에요, 다섯 명으로 해서 제발요. 다섯 명. 다섯 명으로 했어. 안 돼요, 안 돼요, 제발요. 안 돼, 두 명으로 했어. 아, 아니, 그래, 그래, 아니, 미안해가지고. 네, 죄송해서. 두 명 거밖에 안 있었어. 식혜 한 명 더 있어. 원래 이런 데서는 마무리로 매실이나 식혜, 이게 국룰이죠.
히리리밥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